날마다 살아나는 큐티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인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며 주님을 잘 증언하는 제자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주님을 증언하는 제자로 살아가려면 첫째, 주님에 대해 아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라고 해요. 여기서 그들은 누구이고 어제 앞절까지 어떤 일이 있었지요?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혈안이 된 바리새인들은 어제 십오 절에서 사람들에게 붙들려온 맹인에게 안식일에 너희 눈을 뜨게 해준 이가 누구냐 하고 다그치죠. 그러다 안 되니 십팔 절 이후에는 심지어 그의 부모까지 불러서 다그쳤잖아요. 그런데 또 그 부모들은 어떻게 하였죠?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한 것을 알았기에 그들이 무서워서 도리어 아들에게 가서 물어보라 하고 발뺌했지요. 그러니 이제 바리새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다시 불러냈어요. 그런데 지금 사람을 두 번씩이나 불러내서 한다는 말이 무엇인가요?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 말은 곧 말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면서도 예수가 고쳐줬다는 얘기는 어디 가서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사람들에게 거짓으로 증언하라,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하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맹인이 이십오 절에 뭐라고 대답하죠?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라고 해요. 다른 것은 몰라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내가 눈을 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만한 증거가 어디 있고 이런 진실이 어디 있습니까? 팩트만 말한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바리새인들이 맹인으로부터 듣고 싶은 이야기는 그게 아니잖아요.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안식일을 범한 죄인으로 몰고 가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지요. 그러니 이십육 절 이후에도 계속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내 눈을 뜨게 하였느냐 추궁합니다. 그러나 이십칠 절에 그 맹인이었던 사람이 뭐라고 대답하죠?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해요. 이제는 점점 담대하게 심지어 그들에게 큰 소리로 되묻기까지 합니다.
예수님을 대하는 그의 자세도 그래요. 처음엔 예수라는 그 사람이라고 하고 십칠 절에서는 선지자라고 했잖아요. 근데 좀 이따가 삼십육 절에서 보겠지만 그때는 주여하고 호칭이 점점 바뀝니다. 예수 믿고 가치관이 변하니까 지금까지 존경했던 바리새인들의 영적인 무지가 눈에 훤히 보이는 것입니다. 한 가지 아는 것, 눈 뜬 것, 영적인 눈이 열린 그 위력이 이렇게 대단한 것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예수님이 내게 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에 대해 한 가지라도 알게 된 것은 무엇인가요? 주님을 증언하는 제자로 살아가려면 둘째, 주여 내가 믿나이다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반면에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그런 소리를 듣고 보니 입에서 욕이 저절로 나옵니다. 교양이고 나발이고 없습니다. 이십팔 절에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고 해요. 이게 무슨 소리죠? 출신 따지다가 안 되니 이제는 학벌을 따지는 꼴입니다. 우리는 율법이 인정하고 나라가 인정하는 정통적인 모세대학 출신이야, 정통교회 출신이야 이러는 겁니다. 이 얼마나 유치합니까? 그야말로 딱 유치원생 수준입니다. 삼십사 절에도 보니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하고 해요. 집안에서도 부모가 자식에게 할 말 이르면 네가 애비를 가르치려고 드냐 하지 않습니까? 남편들도 할 말 없으면 어디서 여자가 남편을 가르치려고 해 하지요. 부부간에 부모 자식 간에 분쟁이 이 정도까지 가면 승부는 이미 끝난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시고는 그를 만나 네가 인자를 믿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쫓겨나면 주님이 반드시 뛰어오셔서 나를 만나 주십니다. 그러니 삼십육 절에 맹인이었던 사람의 입에서 드디어 주여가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보세요. 믿고자 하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하는 고백이 삼십육 절과 삼십팔 절에 연이어 나옵니다. 맹인에게는 쫓겨나는 일이 오히려 인생 최대의 축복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또 어떻습니까? 사십 절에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지요? 우리가 다 눈을 뜨고 있는데 웬 맹인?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영적인 이야기를 해도 육적으로밖에 못 알아듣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언제 주여 믿나이다 라는 고백이 터져 나옵니까? 대입 취직 시험에 붙고 승진했을 때입니까? 시험에 떨어지고 승진에 누락될 때였습니까? 예수 믿고 불이익을 당한 일은 무엇입니까? 쫓겨나는 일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그 쫓겨나는 일로 말미암아 주님을 제대로 만나셨나요? 연이은 고난의 사건으로 주님을 만나 자신이 영적 맹인임을 깨닫게 되었다는 한 성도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이에요. 아버지는 사업을 하다 부도를 내고 옥고까지 치르셨어요. 그래서 저는 성공하여 가문을 일으켜야겠다고 생각했지요. 이후 억척스럽게 공부해서 이십 대에 박사학위를 받고 대기업에 입사했어요. 그러자 교만해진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무시한 바리새인들처럼 스스로를 대단하다 여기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했어요. 그런 제게 직장 동료들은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는 사람이라고 했지요. 하나님은 영적 맹인인 제 모습을 직면하게 하시고자 삼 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아내와의 별거, 스트레스로 인한 암 발병, 권고사직, 사기 소송, 회사의 창업과 폐업 등 해달별이 떨어지는 고난의 사건을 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는 공동체로 인도하셔서 오늘 삼십오 절 말씀처럼 네가 인자를 믿느냐 하고 물으셨지요. 저는 낮아진 마음으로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며 그동안 나만 돋보이고자 사람들을 무시한 죄를 회개했어요. 현재 저는 중소기업에서 일하며 적은 월급으로 빚을 갚아나가고 있답니다. 그리고 늘 교만한 마음과 싸우며 말씀대로 적용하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또 십 년째 별거 중인 아내와 관계가 회복되길 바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되었다 함은 없지만 제가 영적 맹인임을 인정하기만 해도 죄가 없다고 해주시는 주께 감사드려요. 저의 적용은 다른 사람 말을 중간에 자르지 않고 경청하며 충분히 생각한 뒤에 말하겠습니다. 당신이 나보다 옳다는 마음으로 사장님과 직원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질서에 순종하겠습니다. 입니다. 오늘 사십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고 하세요. 여기서 본다고 하는 것은 성경을 누구보다 많이 안다고 자부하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죄가 그대로 있다는 것은 무슨 말씀이죠? 성경 좀 안다고 날마다 남을 정죄하니 차라리 날 때부터 맹인이라서 성경을 보지 못한 사람보다 죄가 더 많다는 것이지요. 이래서야 어떻게 주님을 증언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증언하는 제자로 살아가려면 주님에 대해 한 가지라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믿고자 하나이다, 믿나이다 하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날마다 큐티하며 주님에 대해 한 가지라도 더욱더 알아가며 주여 믿나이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백 퍼센트 죄인인지조차 알지 못한 채 영적 맹인으로 살아가던 저희를 구원해 주셨어요. 또 말씀으로 이렇게 영안을 뜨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을 증언하는 제자로 살아가려면 주님에 대해 한 가지라도 제대로 알고 날마다 믿고자 하나이다, 믿나이다 하는 고백이 있어야 하는데 여전히 죄와 교만에 가려서 말씀이 들리지 않고 주님을 잘 알지 못하는 영적 맹인의 모습이 저마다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인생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육이 무너질수록 영이 세워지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큐티엠 홈페이지 큐티엠 점 오알 점 케이알 또는 유튜브에서 큐티엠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칠공오 오삼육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